안젤이 보건이와 함께하는 안전생활. 지게차 작업 안전.
16번 물품 적자는 오전 중에 끝나는 거지? 네, 나대리가 지게차 작업 중이니 오전 중엔 마무리될 겁니다. 그래, 참. 어제 말한 부품 샘플 말인데 점심 전까지 사무실로 가져다 줄 수 있지? 그럼요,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딨지? <laughs> 여기 있군. 아, 으쌰. 어우, 이거 꽤 무거운데? 반장님! 나대리. 어디 가세요? 이 샘플 소장실에 가져가느라고. 아, 무거운데 여기 실으세요. 저도 돌아가는 길입니다. <laughs> 그럴까? <laughs> 그럼 난 뒤따라갈 테니 먼저 가 있으라고. 아니요, 반장님도 여기 타세요. 여기? 에이, 안 돼. 아, 자, 앉으세요. 아, 괜찮다니까.
안 된다니까.
자자자. 자, 그럼 갑니다. 천천히. <laughs> 반장님!
어?
반장님, 괜찮아요?
너는 네가 날 구했구나.
지게차 운전석 외에는 절대 사람이 탑승하면 안 돼요. 조금만 늦었으면 바로 사망사고가 났을 거예요. 그리고 지게차는 회전 반경이 좁아 천천히 회전해야 하고 운행 중에도 규정 속도를 지켜야 한다고요. 지게차 부주의로 인한 사고가 연간 1200건이나 발생하고 있어요. 주의하여 안전수칙을 지켜야 한다고요.
다음부턴 꼭 조심할게.
언제나 조심조심 잊지 마세요.
잘 가!